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시골 마을 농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지금은 제가 텃밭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텃밭이 꽤 넉넉해 보입니다. 네, 뚝으로 경계가 돼 있고요. 왼쪽 편이 모두 이 집 텃밭입니다. 제가 지금 텃밭을 쭉 걸어가고 있는데요. 이곳까지인데요. 작은 나무 반송 심어져 있는 곳 안쪽부터 이곳의 텃밭입니다. 마늘 쭉 심어놨죠. 네, 이곳까지가 전체 다 이 집 텃밭이네요. 집 뒷모습도 보이고요. 담벼락에 페인트 칠 한번 하면 집이 참 예쁘겠네요. 뒷마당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건물 뒤쪽입니다. 본주택은 목조주택이고요. 벽돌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네요. 외부 관리를 아주 잘하셨네요. 집이 깔끔합니다. 장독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벽은 한번 페인트 칠을 하셔야 되겠죠. 제가 앞쪽에 있는 텃밭으로도 한번 가보겠는데요. 이곳은 앞쪽과 뒤쪽에 모두 텃밭이 있고요. 집이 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마늘 농사 잘 됐습니다. 감나무 아래에 지하수가 이렇게 있네요. 지하수 아주 잘 나온다고 합니다.
마을 전체 모습입니다. 집 내부 마당 모습이고요. 바깥쪽으로 보일러실 겸 창고도 있습니다. 강아지 피해서 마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강아지가 많이 짖어서. 외부 별채에 방 하나, 주방 하나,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건축한 지 얼마 안 돼 보입니다. 깔끔합니다. 이곳은 오히려 안채보다 더 깔끔하네요. 편백나무로 시공을 하셨대요. 바닥은 장판 깔아 놓으셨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보일러실은 별도로 따로 있고요. 별채 주방 모습인데요. 싱크대도 상부장, 하부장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욕실이 있고요. 쭉 일자로 방, 주방, 욕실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새로 한 곳이라서 아주 깔끔하네요. 네, 아주 깔끔하죠? 앞마당 모습은 전체 이렇습니다. 앞에 창고도 보이고요. 창고 화장실 또 있습니다. 근데 저 굴뚝은 안에서 아궁이 뗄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왼쪽은 화장실인데요. 제가 열어보지 않았고요. 이곳은 창고 하나 있고요. 또 옆으로 가면 음, 두 번째 창고도 있습니다. 비가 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건물 안쪽에 있는 세 번째 창고입니다.
창고도 넉넉하고 방도 넉넉하고 그러네요. 이곳은 보조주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바로 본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있고요. 보일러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네, 이곳이 아궁이 불 때는 곳인데요. 아궁이 군불 때면 방과 거실 안쪽까지가 뜨끈뜨끈해진다고 합니다. 아궁이 방 아주 뜨끈뜨끈하다고 하십니다. 매물 설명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대지 면적은 삼백삼십일 평, 건축 면적은 전체 다 세 동이 사십육 평 나옵니다. 모두 허가는 나 있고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 목조 구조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육십 년대입니다. 방향은 남향이고요. 상수도와 지하수 사용하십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 사용합니다. 해미 시내는 차량으로 오 분 이내의 거리고요. 해미 읍성이 있고 먹거리가 아주 풍부한 마을입니다. 마트, 편의점 아주 가까이에 있고요. 내부 보여드리면서 추가적인 설명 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이 아주 널찍합니다. 신발장 문 네 짝짜리 돼 있고요. 중문 설치돼 있고요. 바닥은 대리석 시공돼 있습니다. 드디어 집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밖에 보여드릴 게 참 많았습니다. 거실 모습이고요. 집 전체적인 분위기 모습입니다. 좁지 않은 거실이네요. 이곳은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주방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겠는데요. 안방에 열두 자짜리 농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도 화장대와 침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바닥은 모두 장판을 깔으셨습니다.
네, 이곳은 두 번째 방인데요. 이곳이 바로 아궁이 방이에요. 밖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아궁이에 불을 떼면은 이 방과 이 앞쪽에 있는 거실 앞쪽까지가 뜨끈뜨끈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내부에 있는 욕실입니다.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순간 온수기, 온열기도 들어가 있네요. 화장실 모습 보셨고요. 다음은 중요한 주방입니다. 주방이 꽤 넓습니다. 김치냉장고와 대형 냉장고 들어가고도 식탁도 들어가 있고요. 주방 전체 모습은 이렇고요. 네, 상부장, 하부장 다 돼 있습니다. 이곳은 아까 밖에서 보여드렸던 보조주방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제가 잠시 후 매매가 말씀드릴게요. 이 집의 매매가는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네, 다 보셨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 주세요.